근무 중 한가한 시간이 생겨서 화성학 3탄 5도권 5도 사이클 이걸 설명드리려고 카메라를 열었습니다. 5도 사이클은 조금만 신경 쓰면 쉽게 이해를 할 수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 내용을 모르세요. 물론 전공자분들은 다 아시죠. 아마추어 국악을 이렇게 음악을 하시는 분들은 몇 가지 테크닉만 이해하고 수련하면 음악을 즐길 수 있기에 이런 이론 부분을 등한시 하시게 되는 것 같습니다. 보통 뭐 남들이 어렵다, 이전 유튜브 컴퓨터 들어가서 5도 사이클을 검색해 보면 좀 너무 어렵게 설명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제가 화면 구성을 아직 익숙치 않아서 이렇게 인쇄를 했습니다. 5도 사이클을. 5도 사이클. 자, 여기 보시면 5도 사이클, 제가 피타고라스 음률 12음을 찾는 순서가 도, 솔, 레, 라, 미, 시, 솔 플랫, 레 플랫, 라 플랫, 미 플랫, 시 플랫, 파, 도. 이게 5도처럼 쭉 찾아가면은 하나의 사이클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막 다들 뭐 암기하라고 하는데, 자, 도에서 시작해서 5도음이 솔입니다. 영어로 하면 G죠. C에서 G. 그 다음에 솔에서 다시 5도를 찾으면 D, 레, A, E, B. 그 다음에 G 플랫. 당연히 이제 C, B에서 5도를 찾으면은 솔의 반음이 낮은 G 플랫, G 플랫은 또 F 샵과 같은 음계 용어입니다. D 플랫, A 플랫, E 플랫, B 플랫. 그러니까 솔, 레, 라, 미, 시, 솔 플랫, 레 플랫, 라 플랫, 미 플랫, 시 플랫. 이게 같이 다섯 개, 다섯 개가 순서가 같습니다. 마지막에 완전한 파, 그래서 도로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게 한 사이클이고요. 일단 사이클이 5도씩 찾아가는 순서라는 것을 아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샵이 하나 붙죠. 솔로, 솔이 도다. 그러니까는 도레미파 솔라시도는 이동도법, 이동 계명이고요. 영어로 된 것은 고정 계명입니다. 솔부터 시작하는 도레미파 솔라시도 7음계를 할 적에 파 음을 반음을 올려줘야 칠음계 장조의 음 간격이 됩니다. 그런 원리로 레가 으뜸음이 되는 경우에는 샵이 두 개, 샵이 어디에 붙느냐? 파 다음에 두 번째는 도, 세 번째는 파도 솔에 샵이 하나씩 세 개를 붙으면 라, 라장조, 라장조. 그래서 이렇게 요 순서대로 샵이 붙는 순서대로 진행이 돼서 여기 샵이 6개, 샵이 7개까지 됩니다. 요건 아주 간단하죠. 예를 들어 C로 시작되는 멜로디를 전부 다 반음 올린다는 얘기는 다 7개 음을 반음 샵을 7개 붙이면 C샵, C샵 기준이 되는 겁니다. 그럼 파도, 솔, 레, 라, 미, 시 음에 전부 다 반음을 올려주면 멜로디가 다 반음이 올라가는 거죠. 그것은 무엇과 같으냐? 한 음을 올린 거에 그 5개의 음을 반음씩 내리면 이것과 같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플랫이 6개, 샵이 6개가 같은 조고, 샵이 7개와 플랫이 5개가 같은 조가 되는 겁니다. 이쪽 마찬가지로다가 플랫이 7개, 샵이 5개는 같은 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같고 요거랑 요거랑 같다. 다만 용어가 샵이 붙느냐 플랫이 붙느냐. 그래서 여기 또 플랫이 붙는 순서는 파도 솔레 라미시의 반대 시미아레 솔도파를 플랫을 붙여서 조표를 만든 사이클이 5도 사이클입니다. 이 5도 사이클 제가 짧은 시간에 설명을 했지만 요것을 이해하는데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모든 노래는 반음씩 올려서 12개의 키로 다 부르거나 연주할 수 있다는 것을 저번 영상에서 설명드렸습니다. 그러면 그 멜로디를 그대로 반음씩, 그러면 C 다장조로 이루어진 멜로디를 반음을 올리면 C샵이라고 그랬죠. 그럼 조표가 대각선으로 가서 이쪽으로 한 칸 이동한 것이 C로 시작돼서 반음을 올리면 조표가 플랫이 5개나 샵이 7개인 C샵 또는 D 플랫이 되는 겁니다. 요즘 나오는 트롯 곡들이 노래를 하다 중간에 변조 대부분이 반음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보통 그 요즘에 나온 노래 중에서 임영웅 씨의 이제 나를 믿어요. 제목이 정확한가? 그 노래가 플랫이 4개로 시작해서 반음이 올라가면 어떻게 되는지 보시세요. 대각선 방향으로 가서 한 칸 시계 방향으로다가 가면은 샵이 3개입니다. 그러니까 조표가 플랫이 4개로 시작한 곳이 곡이 반음이 올라가면 샵이 3개 붙은 조표의 곡으로 됩니다. 사랑보다 깊은 상처, 데이비 코즈의 그 색소폰 곡이 있습니다. 그 곡도 플랫 4개로 시작해서 반음이 올라가면 샵이 3개인 곡으로다가 연주가 됩니다. 색소폰을 입문해서 처음에는 이 C 다장조 노래를만 제일 편하게 익숙하니까, 그 다음에 G키 샵이 하나 붙은 거. 초보자는 요거나 여기 또는 샵이 2개까지 이건 좀 이렇게 손가락이 편해서 익숙합니다. 그 다음부터는 초보자가 악기를 다루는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프로 연주자는 12개의 조표를 자유자재로 연주를 할 수 있는 연주자입니다. 아마추어는 대부분이 샵 3개 혹은 4개, 플랫은 2개나 3개, 이 정도까지는 익숙한데 더 이상 다 이렇게 소화해내기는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어쨌거나 이 반음을 다 구사할 수 있는 악기는 12개의 조표의 모든 멜로디를 연주할 수 있다. 제가 연주하는 색소폰은 12개 키를 연주할 수 있는 기능을 갖고 있는 악기인데, 대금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대금은 한정된 키를 연주할 수밖에 없는데, 일단 그 부분은 다음 영상에서 대금의 특성과 어떤 조표로 이루어진 이 오선보 기준으로 봤을 적에 정간보에서는 그러한 그 샵과 플랫 이런 조표 관계를 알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오선보로 이루어진 악보를 대금 산조나 정악기로 불 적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의 주된 목표는 이 5도 사이클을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 제일 먼저 다시 반복하면 5도씩 찾아나가는 겁니다. 도, 솔, 레, 라, 미, 시. 다시 솔 플랫, 레 플랫, 라 플랫, 미 플랫, 시 플랫. 그 다음에 마지막에 파, 도. 그리고 이 솔을 으뜸, G 음의 기준을 도라는 가정하에 G에서 시작한 도레미파솔라시도 했을 적에 파음의 반음을 올려줘야 G 스케일. 12 스케일을 보통 C 스케일, G 스케일, D 스케일, A 스케일, E 스케일, B 스케일, G 플랫 스케일 이렇게 순서대로 다서 12 스케일이라고 설명합니다. 요 명칭은 장조의 명칭이고, 단조는 여기서 단 3도, C면은 라, A, A 마이너, G키는 E 마이너, D키는 B 마이너, A키는 F 샵 마이너, E키는 C 샵 마이너, B키는 G 샵 마이너. 이런 식으로 다 명칭이 달라집니다. 단조는 장조에서 단 3도 내린 음이 으뜸음이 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C 장조하고 A 마이너 단조는 조성이 같습니다. 다만 으뜸음을 단 3도 아래에 내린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각종 키가 조표가 이렇게 붙는다는 거, 한 사이클. 5도 사이클은 5도씩 12개의 음의 명칭을 이렇게 이해해서 순서대로 이렇게 내리고, 이쪽에서는 샵이 하나씩 붙어서 6개까지 내려오고, 이쪽에서는 플랫이 하나씩 붙어서 6개까지 내려오는 조성이라는 거. 그리고 장조와 단조로 이렇게 명칭을 나란한 조를 설명할 수 있다는 거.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5도 사이클 영상 이렇게 간단히 설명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이것은 제 설명을 듣고 이해가 안 가시면 인터넷에서 다양한 자료를 읽어보시면서 꼭 이해를 하세요. 이것을 이해하신다면 아마추어 연주자분 중에서 제가 볼 적엔 10% 안에 드는 음악인이 되는 것입니다. 네, 여기까지 이해하도록 노력해 주세요. 감사합니다.